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국회로 와 주십시오. 늦은 시간이긴 하지만 국민 여러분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셔야 합니다. 저희도 목숨을 바쳐 이 나라 민주주의 꼭 지켜내겠습니다.
예, 국회 폐쇄됐대요 지금. 국회도 폐쇄됐다. 이재명 국회로 와달라.
이거는 내란입니다. 내란. 지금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지금 내란을 일으켰어요. 속속 다 지금 모이고 있어요, 국회로.
대한민국 경제가 망가지고 늦은 시간이긴 하지만 강건하게 지켜낼 수 있도록 윤석열 대통령의 집안으로 무장군인들이 쳐들어오지 않을까 급하게 차리고 집을 나섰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도 아직 현실감이 없습니다.
아마 어느 방송에서도 공개되지 않았던 이야기일 텐데, 이재명 대표가 올 초에 이제 피습을 당하잖아요. 이제 피습까지 나왔단 말이에요. 네. 그럼 저들이 그 다음은 뭐를 할까? 혼자서 계속 고민을 한 거예요. 그리고 박선원 의원을 불러요. 이 다음 윤석열 정권이 뭐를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계엄령입니다. 라고 하니까 박선원 의원이 어. 그리고 나서 박선원 의원 보고 군대 내부를 한번 취재해봐라. 지금 박선원 의원실에 국정원 출신 한 명이 있고 국방부 출신 한 명이 있어요. 그래서 그 두 사람이 밤마다 자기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한 시, 두 시까지 술을 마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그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박선원 의원이 김민석 의원하고 공조를 합니다. 이 계엄령 이야기가 사전 경고로 나오기 시작한 게 가장 먼저 박선원, 그 다음에 김민석인데, 사실상 계엄령을 가장 먼저 고민하고 경계했던 사람은 이재명 대표다.
음, 이재명 대표였네.
이번에 윤석열의 그 이 반란이 실패한, 내란이 실패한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재명 대표가 적이었다는 겁니다.
예.
상대. 그러니까 상대방이 너무 강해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주저하거나 위축되지 않고 본인이 먼저 움직였다는 거.
예.
제가 존경하는 점은 국민들에 대한 믿음이 확고하다는 겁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만약에 국민들이 지원하지 않을 거라는 일말의 의심이라도 있었다면 저런 용기를 낼 수 있었을까요?
예. 아, 못하죠.
예, 근데 국민들이 반드시 도와줄 것이다. 심판할 것이다. 이 믿음이 있으니까 목숨 걸고 국회로 들어가신 거 아니겠습니까?